매도는 매물 줘서 좋고 매수는 손님 되어 주시니까 좋죠. 뭐가 더 좋다라고 할 게 없긴 한데 한 가지 분명한 건, 안녕하세요. 흥부놀부동산입니다. 부동산 계약은 손님과 매물로 이루어지는데요. 어쨌든 둘 다 손님이긴 합니다. 매도인 손님으로부터는 매물을 받아야 하고 매수인 손님께서는 또 구매를 하셔야지 거래가 이루어지니까요. 어쨌든 이래나 저래나 손님이 많아야 하는 건 사실입니다. 둘 다 많으면 좋겠지만 어느 쪽 손님이 더 많은 게 좋을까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결국에는 매물 싸움이긴 한 것 같아요. 거래라는 게 꼭 매매로만 이루어지는 건 아니고 임대차도 있기 때문이죠. 그렇다고 매도나 임대를 원하는 매물 쪽 손님이 중요하냐? 막상 중개업을 하다 보니 매수나 임차인 쪽 손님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 그런지 이제 말씀드릴게요. 지금까지 경험상 매물 많은 쪽이 좀 더 좋은 것 같긴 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매물이 나만의 매물이냐는 거예요. 단독 매물일 경우도 있긴 하지만 대부분 동네 매물인 경우가 좀 많이 있습니다. 심지어 단독이었지만 어떻게들 알았는지 빼가는 경우도 있으니까요. 얼마 전에도 이랬습니다. 임대인이 분명 저한테만 내놨다고 했는데 다른 부동산에서 연락이 왔다고 하더라고요. 이렇듯 매물을 갖고 있으면 좋지만 단독이 아닐 경우도 있고 뺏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매도나 임대를 원하시는 주인분들께서 늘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여기만 내놔도 되죠? 하시면서 이미 뒤로는 다른 데 다 내놓으셨더라고요. 근데 또 사실 단독으로 갖고 있으면 좋긴 하지만 주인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여러 군데 내놔야 빨리 나간다는 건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긴 합니다. 그래서 다른 데 내놓는 거 이해 안 가는 건 아니에요. 그래도 다른 데 내놓지 않은 분들도 계시긴 합니다. 정말 감사해서 빨리 빼드리고 싶은데 왜 손님도 없고 심지어 공동 문의도 안 와. 근데 주인분들과 반대로 집을 구하시거나 상가를 구하시는 임차인분들이나 아니면 매수를 원하시는 분들은 부동산을 한 군데에서만 보시는 경우가 좀 많이 있어요. 심지어는 다른 부동산에서 광고하는 매물도 보여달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럴 때면 더 열심히 알아보고 뭐 발로 뛰고 전화하고, 저만 그래요? 근데 이렇게 찐으로 매물을 찾고 구하시는 손님도 결국에는 매물을 보고 오시는 것 같아요. 매물이 단독이든 아니든 매물 손님이 내 찐 고객이든 아니든 매물이 있고 매물을 광고해야지 그 광고를 보고서는 찐 손님도 온다는 말이죠. 사실 찐 손님이 다른 부동산을 간다 해도 내가 매물이 있으면 나한테 연락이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매도가 좋다는 거야, 매수가 좋다는 거야.
사실 이게 닭이 먼저냐 알이 먼저냐 문제인 것 같아요. 매도는 매물 줘서 좋고 매수는 손님 되어 주시니까 좋죠. 둘 다 좋아요. 뭐가 더 좋다라고 할 게 없긴 한데 한 가지 분명한 건 내가 광고를 하고 있느냐 없느냐인 것 같습니다. 단독이면 더 좋지만 동네 매물이어도 갖고 있어야 손님 맞을 기회가 온다는 거죠. 그렇다면 매물 확보를 위해서 주인 손님들을 어떻게 모셔야 할까요? 저는 앉으나 서나 광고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냥 사무실에 앉아서 모니터 보고 있는다고 쌀이 나오거나 밥이 나오지 않잖아요? 무조건 우리 사무실 광고해야 합니다. 매물이 없어서 광고할 게 없는데요? 라고 하시면 안 돼요. 그럴 때 할 수 있는 게 바로 블로그 유튜브입니다. 사실 블로그 유튜브 하시는 분들은 매물이 없어서 하시는 게 아니에요. 제 말 맞죠? 블로그 유튜브는 그만큼 효과가 있습니다. 저도 그래요. 제가 정말 광고에 돈 많이 써봤지만 블로그는 꼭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근데 블로그에 올릴 매물도 없다고 하신다면 블로그에 매물 광고만 올린다는 고정관념을 버리셔야 합니다. 매물 자체는 이미 블로그 아니어도 부동산 플랫폼 통해서 사람들이 많이 보고 있어요. 그래서 매물 포스팅을 할 경우에는 조회수가 그렇게 높지 않은 이유가 아닐까 싶어요. 블로그에 매물 광고만 하지 마시고 사람들이 궁금해하고 알고 싶어하는 것을 올려야 합니다. 사람들이 뭘 궁금해하는지 어떻게 알아요? 지금까지 문의 전화 받았던 걸 생각해 보세요. 그걸 올리시면 됩니다. 대표적으로 뭐다? 시세. 이거 진짜 너무 당연한 얘기 같은데 제 거 블로그 포스팅 조회수 보시면 시세 컨텐츠만 조회수 보이시죠? 시세 컨텐츠만 유독 조회수가 좀 높습니다. 이런 거는 진짜 보지 말라고 해도 보는 컨텐츠예요. 지금까지 문의 받았던 내용을 포스팅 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게 상당히 귀찮긴 하죠. 손가락 몇 번 움직이면 다 아는 세상인데 그걸 또 내가 굳이 글로 써야 한다는 일은 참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근데 반대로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에 경쟁자가 적습니다. 남들보다 몇 자만 더 적으면 그렇게 경쟁력이 생길 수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다 알려드려도 정말 모르겠다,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하나 써드릴게요. 고정 댓글 보시고 신청해주세요. 매물이 없다면 나라도 알려야 돼요. 우리 사무실이라도 광고를 해서 나를 알리고 우리 사무실을 광고를 해야지 매물이든 손님이든 옵니다. 절대로 앉아서 손님을 기다리면 안 돼요. 지금은 나만 힘든 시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 물론 안 힘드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다들 힘든 시기이고 그러기에 같이 힘내서 더 버텨야 하는 것 같아요. 혼자보다 같이 버티면 좀 더 낫지 않을까요? 경제 탓 해봐야 시간 낭비, 어느 상황이든 내가 하기 나름인 것 같습니다. 힘든 시기 같이 잘 버텨내고 성장하는 기회가 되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흥부놀부 동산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빠잉.